자, 한번 볼까요? 지금 우리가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 하려는 게 본질이 뭡니까? 본질이 중요합니다. 지금 본질을 자꾸 왜곡하면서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사건이 흐려지는데, 본질은 조희대 대법원장 그리고 이 대법원이 대선에 개입했다는 것, 국민주권을 침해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 사법 쿠데타를 저질렀다는 것이에요. 대통령 선거 직전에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 그리고 이미 민주당의 후보가 됐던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갑자기 전원합의체 이심에서 항소심에서 무죄받았던 거 갑자기 전원합의체로 끌고 와서 구 일 만에 기록도 안 읽고 판결했고, 그 이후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오월 십일일, 십이일이 대통령 후보 등록일입니다. 아시죠? 이거 항소심에 파기환송해서 보냈더니 항소심에서 오월 십사일, 십오일 이때 지금 재판 열겠다라고 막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민주당은 대선 후보 등록일 이후에 대선 후보를 잃게 돼서 후보를 못 내는 상황이 되는, 것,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획하고 실행했던 명백한 증거가 바로 그 판결들입니다. 매우 이례적인 판결, 매우 이례적인 재판 진행. 이것 말고 더 명백한 증거가 뭐가 필요합니까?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이것을 매우 매우 좁게 좁혀서 조희대가 한덕수를 만났냐 안 만났냐에만 집중하니까 안 보이는 겁니다. 본질은 조희대와 한덕수가 만났냐가 아니라 왜 조희대 대법원이 이렇게 대선에 개입해서 이런 이상한 판결을 했느냐, 왜 함부로 국민주권을 침해했느냐, 이것이 본질입니다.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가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그렇게 궁금하시면, 그게 마치 사안의 본질이라고 착각하고 계신다면, 그러면 구월 삼십일 청문회, 이때 청문회 있으니까 그때 물어보십시오. 대법원장이 불출석할 거라고 지금 말씀하시는데요. 만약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불출석하고 판사들이 불출석한다라고 하면 이 판사들은 앞으로 재판할 때 증인을 부르지 마십시오. 증인들에게 불출석했다라고 불이익 주면 안 됩니다. 국회도 국회법에 따라서 그리고 헌법에 따라서 증인을 부를 수가 있고, 그 증인으로 채택된 대법원장과 판사들은 증인으로 나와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법원에서 재판할 때 증인을 부르는 것은 헌법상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국회법, 아니 법원조직법 그리고 형사소송법, 민사소송법에 따른 법률에 따른 권한을 가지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재판할 때 증인 안 부르고 싶으면 이 국회에도 나오지 마십시오. 모순된 행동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금도를 지키, 금도는 넘지 맙시다. 아무리 정치를 한다고 해도 이게 뭡니까? 동료 의원 이름 집어넣고 청문회 하겠다라고 하는데 진짜 중요한 게 뭡니까? 사실은 만약에 이렇게 동료 의원 이름 집어넣고 청문회 할 거면 저는 내란 청산 청문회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란 청산 청문회 하면서 추경호, 나경원, 조배숙, 김기현, 이철규, 장동혁, 윤상현, 권성동, 주진우, 신동욱 이런 사람들 증인을 불러서 이 청문회 하면, 이 청문회 먼저 동의하시면 제가 그때 가서 잠깐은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청문회 주장하지 말고 내란 청산부터 협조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